안녕하세요. 어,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방사선종양학과의 이종훈이라고 합니다. 자궁경부암 환자분들이 이제 진단을 받고 방사선종양학과 내원을 하시는데요. 어, 먼저 저는 진찰을 합니다. 어, 환자분 씨티나 엠알아이, 어, 페시티 영상을 확인한 후에 어, 환자의 병기를 확인하고 어, 이제 방사선 치료가 적합한지 어, 판단을 하게 되는데, 일 기 말이나 이 기, 삼 기, 사 기 초까지 모두 방사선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진찰한 다음에 그 환자분과 어, 대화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계획을 어, 함께 세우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는 기본적으로 환자 몸에 빛을 쏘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광등 빛이나 태양빛을 맞는다고 해서 통증을 느끼지 않듯이 방사선을 어, 맞는다고 해서 통증을 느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방사선 치료 시에 피부를 통해서 방사선이 조사가 되므로 어, 피부염이 발생할 경우 피부염에 따른 통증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는 이제 자궁경부암을 치료하게 되면 어, 전 골반에 그 방사선 치료 조사가 되는데, 골반에는 그 방광과 직장 그리고 여러 소장과 장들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그 부작용들이 발생을 하는데, 가장 흔한 거는 방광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소변을 자주 보게 된다든지 밤에 소변 조금만 그 차도 요의를 느끼게 돼서 자주 깬다든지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대변에서도 약간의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데 변비가 생길 수가 있고, 이유는 장 점막은 굉장히 방사선 예민해서 조금만 맞아도 어, 장 점막이 부풀어지기 때문에 어, 변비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장 점막이 탈락하게 되면 설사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변비, 설사가 방사선 치료 중에 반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어, 복부 팽만과 어, 불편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방사선 치료는 두 가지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어, 일반 방사선 치료, 즉 방사선 치료기 안에서 스위치를 누를 때 방사선이 조사되는 일반 방사선 치료 육 주, 근접 방사선 치료는 이제 환자 몸 안에 어, 근접 그 방사선 그 선원을 유도하기 위한 관을 집어넣고 그 안에 그 이리듐이라고 하는 방사선 소스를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근접 방사선 치료는 고용량의 방사선이 조사가 돼서 방사선 그 치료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어, 일주일에 이 회만 합니다. 그래서 근접 방사선 이 주, 일반 방사선 치료 육 주, 총 팔 주간의 기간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사선은 어, 치료기 스위치를 누를 때만 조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근본적으로 전혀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 자궁경부암이 발생한 위치가 여성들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위치다 보니 어, 자신감도 많이 상실되고 어, 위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자궁경부암의 치료율은 이런 방사선 치료 기술 또 항암 기술이 어, 발전함에 따라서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폐암 삼 기 사 기와 자궁경부암 삼 기 사 기는 어, 생존율에서 어, 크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너무 자궁경부암에 어, 걸렸다고 해서 위축되지 마시고 어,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서 어, 자신감을 가지고 치료에 임한다면 결국 완치에 이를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십시오.